네, 저는 투손에서 하루를 지냈고요. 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곳은 사와로 국립공원의 서쪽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서 있는 곳은 동쪽의 사와로 국립공원이고요. 이곳 소로난 사막 안에 사와로 국립공원 동쪽 이렇게 모습은 확연히 틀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선인장 사와로 사람 같은 형태의 모양이다 해서 사와로 선인장은 굉장히 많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뒤쪽에 배치된 산 모양은 올라올 때부터 하얗게 이렇게 보여주는 그 광범한 모습이 좀 다른 곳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 미국 남서부와 미국 멕시코 북서부를 합쳐서 이렇게 넓게 포진되어 있는 곳인데요. 옛날 역사를 들어가서 좀 들여다봤는데 이곳은 전부 멕시코 땅이었습니다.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전쟁과 또 이렇게 미국으로 50개 주로 들어오는 동안에 엄청나게 큰 노력과 함께 또 미국 50개 중에 하나로 이렇게 지정이 된 곳입니다. 정말 어딜 가든 미국의 역사는 전쟁과 함께 그리고 그 안에 국민들이 있었고 그 안에 그것을 만들어내는 정치인들이 정말 미국의 큰 역사를 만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계속해서 사와로 국립공원 동쪽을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에서 봤던 대로 지붕 위가 휘끗휘끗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과연 저것들이 집일까 저는 집이라고 또 예측을 했습니다. 또 같은 동료들은 아니다, 국립공원 안에 어떻게 집이 저렇게 많이 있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의문을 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맞췄습니다. 자, 저 지붕 위로 전부 흰색으로 맨 위에 지붕을 해놓은 모양의 것들은 전부 집입니다. 이곳 사와로 국립공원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집들을 볼 수 있습니다. 보이는 저 하얀 색의 산 밑으로도 하얀 지붕들은 전부 집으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곳 국립공원 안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집을 갖고 살고 있다. 굉장히 어떻게 좀 건조합니다, 많이. 그리고 물론 지금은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불어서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어제는 너무 더워서 거의 우리나라로 40도, 110도가 넘는 그런 더위 속에서 제가 왔다 갔다 했는데 저는 괜찮았지만 우리 또 같이 다니는 팀들이 힘들어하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됐었습니다. 어쨌든 서쪽에서도 이 밑으로는 사람들이 사는 집들이 상당히 별장식으로 멋지게 지어 있는 모습들을 봤고요. 여러분들 개인 집들이 그 안에 선인장들이 다 있고 수영장들이 있고 이런 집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예, 굉장히 interesting하고 재밌습니다. 피닉스에 갔을 때 저도 그래서 피닉스에 대한 부동산 해외 글로벌 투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겠지만은요, 집들이 엄청 쌉니다. 그리고 굉장히 독특하고 그래서 이렇게 또 바다에만 있는 집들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또 산이 있는 그 중점에 또 집을 한 채 가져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이렇게 백인 부자들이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어떤 집들이 있는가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사와로 국립공원의 동쪽입니다. 이제 점점 산 밑에 집들을 볼 수 있을까 해서 궁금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길이 차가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양옆으로는 이제 선인장이고요. 영화, 서부 영화 특히나 이런 데서나 볼 수 있을까 하는 장면이고요. 요번 국립공원 전에 다녔던 곳에서는 전체적으로 안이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곳이었고 습하고 이랬었는데, 역시 사막 안에 있는 사와로 국립공원 안에 이렇게 정글 같은 이 모습은 또 완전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서 있는 곳은 독특한 선인장의 모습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송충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이곳은 걸어서 이제 쭉 내려가면 보이는 또 전망이 다른 곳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세계 테마 여행을 봤을 적에는 서쪽에서 찍은 모습만 봤는데 아마도 시간과 뭐 제작비, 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세계 테마 여행 카메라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봤지만은 제작비하고요, 시간이 가장 제일 소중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도 그래서 동쪽은 찍지 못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보질 못했던 동쪽의 모습들이라 지금 시간을 많이 지금 보내면서 자세히 하나하나 머리에 담고 그리고 생각에 담고 있습니다. 언제 또 오는 것은 기약이 없다. 예, 또 갈 곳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독특한 모양의 송충이 선인장이다. 이런 <laughs> 이름을 제가 지어보고 여러분들에게 독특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 바늘이다, 바늘. 와. 오, 오, 오. 완전 바늘, 바늘. 와. 참, 선인장이 정말, 와.
자, 여러분, 제가 밑에서 아주 아주 밑에서 내려다 위로 올려다 봤죠. 예, 올려다 봤던 그 산, 하얀, 네, 산 모습을 봤는데요. 지금 드디어 이곳에 왔습니다. 생각보다 하얀색이 <laughs> 아니고 밑에서 볼 때는 굉장히 하얀색으로 비춰졌었는데 하얀색은 아니고요. 전혀 다른 색깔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지금 이 동쪽 사와로 국립공원의 동쪽은 차로 굉장히 간단하게 1시간 정도 one way로 돌게 되면은 모든 이 선인장과 산 그리고 소위 말해서 신기한 모습들을 다 볼 수 있습니다. 밑에 내려 써 있는 거 보니까 이것이 멧돼지 그리고 뭐 정갈, 뱀, 뭐 이런 사막에서 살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요. 혹시 멧돼지가 있나 이렇게 걱정이 좀 되기도 <laughs> 하고 그래서 어쨌든 저기 그 더 위까지 올라가면은 전망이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 위쪽은 밑에서 봤던 거랑 똑같은, 예, 그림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안녕 여러분. 사와로 끝! 저는 지금 텍사스 캐년 앞에 서 있습니다. 가고 있는 데는 텍사스가 아니고요. 뉴멕시코 화이트 사막 쪽으로 목적지를 정하고 가고 있는 중간에 이렇게 뒤편에 서 있는 어마어마한 돌산, 그리고 앞에 전형적인 미국의 트럭들입니다. 다 가지각색의 모습을 한번 보시죠. 굉장히 큰 바위의 모습인데요. 자, 이게 굉장히 큰 바위 안에 제가 서 있습니다. 앞쪽으로 뒤쪽으로 전체가 다 바위로 이루어진 돌들 모양인데요. 저는 문득 아치스 국립공원이 생각이 나는군요. 굉장히 또 그것도 인상 깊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미국은 중간중간 가는 여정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부동산 가치로 그곳에 집이 있다면 수백만 불, 또 한국으로 치면 어마어마한 값을 치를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는 곳에 사람들이 쉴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놨다는 것이 미국의 축복이지 않나, 미국 국민의 축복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항상 가져봅니다. 이것은 텍사스 캐년입니다.